국방뉴스 기획 육군 특수전학교 초급 리더 과정 특전 극기훈련. 끝편으로 단계별 훈련 상황 속에서 한계에 다다른 특전 요원들이 힘을 모아 팀워크로 하나하나 극복해가는 과정을 소개합니다. 인도 해군 함정들이 우리 해군과 우호 증진을 위해 지난 이십일 일 사흘 일정으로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이번에 방한한 인도 해군 함정은 육천팔백 톤급 호위함 시발릭함과 삼천오백 톤급 초계함 카모르타함 등 두 척입니다. 해군 작전사령부는 사천구백 톤급 상륙함 노적봉함을 호스트십으로 지정해 인도 해군 장병들이 방한 기간 동안 모항처럼 편안히 지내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국방뉴스는 이틀간 연속 보도로 육군 특수전학교의 특전 극기훈련 현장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소식, 한계에 다다른 특전 요원과 팀워크로 극복하는 훈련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조다니엘 기자입니다.
오부 능선을 넘은 특전 극기 훈련. 통로 개척 상황을 가정한 목봉 운반이 시작됩니다. 끈으로 목봉을 이고 한 발 한 발. 팀원 간의 호흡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입니다. 목봉 운반이 한창이던 시각, 시선을 사로잡는 팀도 있었습니다. 다친 팀원을 대신해 직접 목봉을 어깨에 맨 훈련 교관. 극한의 상황 속 교관의 모습은 진정한 특전 정신을 교육생들에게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한 팀이다. 끝까지 함께한다. 포기하지 말자라고 얘기를 했고, 저 교관도 다 같이 한 조로 생각했기 때문에 다 같이 끝까지 가자라는 마인드로 끝까지 밀고 갔습니다.
목봉을 운반하면 또 다른 장애물 지대가 이들을 기다립니다. 이른바 combat circuit training. 팀원과 힘을 합쳐 담벼락을 넘어서고 구름 사다리를 지나 철조망 지대까지 순식간에 돌파합니다. 지칠 대로 지친 몸이지만 양손엔 탄통을 쥐고 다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온몸을 짓누르는 사십 킬로그램의 군장과 탄통. 걸어가는 팀원들 사이로 혼자 달려가는 한 교육생의 말은 특전 극기 훈련을 꿰뚫습니다.
빨리 하고 인원들 도와주러 가야 됩니다.
훈련의 구부 능선을 넘은 시점, 마지막 임무인 대형 타이어 운반이 시작되고
하나, 둘, 셋!
수백 킬로그램의 타이어를 넘기길 수차례, 지옥 같은 훈련도 종착지에 다다릅니다.
그렇게 성장해 가는 거야. 여러분 정말 많이 성장했어. 스스로 이겨내는 법을 잘 알려줬다고 믿는다. 고맙다. 감사합니다.
교관의 격려에 눈물을 감추는 교육생도 보였습니다.
전우랑 함께 이겨낸 걸 너무 좋아서 울었습니다. 저 대신 힘내주신 동기 감사합니다. 교관님도 감사합니다.
모든 과정을 이겨내며 최정예 특전 요원에 한 걸음 더 다다른 교육생들. 지옥 훈련을 견뎌낼 수 있었던 이유는 개인의 능력이 아닌 동기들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걸 제가 다시 해낼 수 있을지도 많이 걱정이 되었지만 벌써 시작하자마자 바로 없어진 것 같습니다. 동기들이랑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계속 헤쳐나가니까 힘든 순간 있어도 열심히 계속 최선을 다해서 완주하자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끝까지 여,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극한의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전우와 힘을 합쳐 해내는 것이 특전 정신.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부대 신조는 특전 요원의 가슴 깊은 곳 다시 한번 새겨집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
해군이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 네이비씨 고스트 종합발전 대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배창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군 산학연 전문가들이 미래전 게임 체인저로 떠오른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 네이비씨 고스트 구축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해군 창설 칠십칠 주년을 맞아 공개된 네이비씨 고스트는 해양에서의 작전 임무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운용하는 유무인 통합전력 체계입니다. 이종호 해군 참모총장은 개회사에서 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해양강군 건설을 위해 모두가 역량을 발휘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연구단장님, 국방부 산학연 전문가 여러분께도 우리 해군도 마찬가지로 국방혁신 사 점 영에 주도적으로 참여함으로써 해군 혁신을 가속화하고 첨단 과학기술 전 영역에 지금 접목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와 혁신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우리 군과 해군만의 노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군의 소요와 민간의 연구개발이 유기적으로 연계되고 통합되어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위산업체들은 수상정, 잠수정, 항공기 등 해양 무인전력 개발 현황과 발전 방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자율지능 기반의 군집 제어 기술로 빠르게 발전 중인 수상정은 기존 감시정찰과 함께 군안과 조사 등 여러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아, 군집으로 운용하기 위한 환경이나 이 요소 기술을 개발하는 형태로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수정은 자동 기뢰인식 소프트웨어가 탑재돼 기뢰구역 밖에서도 기뢰를 탐색하고 제거하게 됩니다. 또한 거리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한 위성통신으로 심해 깊숙한 곳에서도 군집 수색, 대잠 정찰 등을 하게 됩니다.
항공기는 자율, 군집, 협업 비행하며 전자전, 타격, 수송 등 다양한 임무 수행으로 함정의 해상작전에 힘을 실어줄 전망입니다. 특히 적의 위협에 회피하여 종심에 접근할 수 있는 스텔스 무인기의 연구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어 앞으로 이를 활용한 다양한 작전 전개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 구축 추진 방향과 구축 추동력 제고 방안을 주제로 한 발표도 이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체계 구축을 위해 군 산학연의 긴밀한 협업이 필요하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지정 토론과 전체 토론에서는 심도 있는 토의를 나눴습니다. 해군은 이번 토론회를 시작으로 네이비 시 고스트의 종합 발전을 위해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다양한 세미나도 개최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
인도 해군 함정들이 우리 해군과 우호 증진을 위해 해군 작전사령부가 있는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인도 해군 호위함과 초계함이 모습을 드러내자 해군 장병들이 손을 흔들어 환영합니다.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한 함정은 길이 백사십사 미터, 너비 십육 점 구 미터의 육천팔백 톤급 호위함인 시발릭함과 길이 백구 미터, 너비 십삼 점 칠 미터의 삼천오백 톤급 초계함인 카모르타함으로 오는 이십삼 일까지 사흘 동안 기항합니다. 해군 작전사령부는 사천구백 톤급 상륙함인 노적봉함을 호스트십으로 지정하고 인도 해군 장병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머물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호스트십은 자국을 방문한 외국 함정이 불편함이 없도록 안내 함정을 지정해 편의를 제공하는 국제적 예절입니다.
한국과 인도 해군 장병들은 이번 방문 기간 동안 상호 함정 방문, 친선 체육활동 등 다양한 군사외교 활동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인도 해군 시발릭함과 카모르타함의 해군 부산작전기지 방문은 내년 한국과 인도 수교 오십 주년을 앞두고 양국의 우호 증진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국, 인도 양국 해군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해군 순항훈련전단의 인도 기항을 시작으로 상호 함정 방문과 고위급 인사 교류 등 전방위적인 교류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인도 해군이 주관하는 다국적 연합 해상훈련인 밀란에 이천오백 톤급 호위함 광주함이 처음 참가했고 올해 구월에는 순항훈련전단이 첸나이에 기항하는 등 다양한 교류 협력을 이어가며 우정을 쌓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해군 잠수함 사령부가 혈액 수급난을 해소하기 위해 사랑의 헌혈 운동을 하며 앞장서서 소매를 걷어붙였습니다.
부대는 범국민적인 헌혈운동에 동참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대한적십자사 경남혈액원과 함께 매달 사랑의 헌혈운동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대는 경남혈액원 헌혈버스를 인근에 배치하고 방역 지침을 준수해 편리하고 안전한 헌혈 여건을 만들어 올해는 십 회에 걸쳐 육백여 명의 대원들이 헌혈에 참여했습니다. 부대는 서른 명의 헌혈 유공자를 배출했는데 이 중 삼십 년 동안 이백삼십육 번의 헌혈을 한 박성현 군무원에게 명예대장을, 쉰 번과 서른 번의 헌혈을 한 부대원들에게 각각 금장과 은장을 수여했습니다. 서른 명의 부대원이 현재까지 실시한 헌혈 횟수는 천팔백오십여 번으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웃사랑을 적극 실천하고 있습니다. 보통 치과에 대한 인식은 진료받기 두렵고 비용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군 병원에서의 치과 진료는 열악하고 단순한 충치 치료 정도밖에 못할 것 같다는 오해가 있는데 이 점에 대해 이금주 기자가 오해를 풀어드립니다. 군 의료 오해와 진실 여섯 번째입니다.
한눈에도 엄청난 규모와 최첨단 시설을 알아볼 수 있는 국군수도 치과병원. 쾌적한 진료를 위한 진료의자 스물두 대가 구비되어 있고 스무 명의 전문의와 스물세 명의 치위생사, 다섯 명의 치과기공사를 포함해 오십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강 스캐너와 치과용 현미경, 치과용 레이저 등 최첨단 장비를 갖추며 최신 치의학 트렌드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환자들은 충치 치료나 발치와 같은 비교적 단순한 치료를 넘어 여섯 개의 진료과에서 증상에 맞게 전문적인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구강악 안면외과, 치과 보철과와 치주과, 치과 보존과, 구강내과와 치과 교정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섯 개 과 모두 전임의 과정을 마친 전문의가 보직되어 있어 그 어느 병원보다 뛰어난 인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각 과에서는 구강검진으로부터 안면골 골절의 치료나 임플란트, 턱관절 장애 치료 등 고난이도의 치료까지 지원합니다. 규모나 인력 어느 면에서 봐도 민간 대학병원 이상의 수준을 갖췄습니다.
우리 군의관들 중에서 일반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전문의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저희가 이윤을 추구하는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최상의 재료를 확보를 하고 정확한 술기대로 최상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공실에서는 삼십 년 이상 경력의 기공사들이 전군의 보철물 제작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신 디지털 디자인을 통해 임플란트 대지주 등의 보철을 개개인에게 꼭 맞는 맞춤형으로 제작합니다. 하루 평균 백십여 명의 환자들이 방문하는 국군 수도치과병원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치과병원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치과병원 인증제도는 보건복지부의 까다로운 의료기관 인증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 군 치과 의료기관으로서는 첫 번째로, 치과 대학병원을 포함한 전국 치과병원 중에서는 열한 번째로 인증을 받아 그 능력과 실력을 확인받았습니다.
국군 수도치과병원은 군 장병 구강 보건 향상을 위해 최신 의료 장비와 의무물자를 사용하여 최상의 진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치과위생사들은 최고의 경력과 실력을 겸비한 인원들로 구성되어 있어 최상의 군 치과병원으로서의 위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환자의 자연 치아를 유지하기 위해 과잉 진료를 피하고 담당 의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환자를 관리하며 이윤을 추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재료로 진료를 하는 군 치과병원. 최신 기술과 장비로 디지털 dentistry로 나아가고 있는 군 치과병원은 더 이상 충치 치료밖에 못하는 열악한 병원이라는 오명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국군 수도치과병원은 앞으로도 환자의 안전과 의료의 질 향상을 위하여 끊임없는 발전과 혁신을 이어나가고 군 치과 의료 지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치의학 발전에도 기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지난 이십일일부터 오는 이십사일까지 나흘 동안 범정부적으로 진행되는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하고 토론과 현장훈련을 병행하며 협업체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위기 상황 시 군의 재난대응 능력을 높여야 한다면서 안전한 가운데 성과 있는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방부 본부와 각 부대는 재난대응 역량을 철저하게 점검하고 개선점을 찾아 보완할 방침입니다. 육군 군종병과는 최석환 군종병과장이 지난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엿새 동안 미 국방부 군종실과 군종전략사령부 등 미군 군종시설을 방문해 한미연합 군종지원 협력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병과장의 미국 방문은 전평시 미군의 다양한 군종활동 노하우를 공유하기 위해 추진됐으며 유사시 장병들이 신앙을 통한 강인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공군 사관학교가 지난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닷새 동안 사 학년생도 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해외 항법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케이씨 삼삼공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를 타고 훈련에 참가한 생도들은 미국 하와이의 태평양 공군사령부와 인도태평양 사령부 등을 찾아 부대 현황과 임무를 확인하고 주요 전략자산을 견학했습니다. 이와 함께 역사 안보의식 함양과 비행 임무 교육 등을 받으며 미래 항공 전문가로서 역량을 키웠습니다.
공군이 지난 이십 일 발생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추락과 관련해 항공기의 안전상태 등을 전반적으로 살피는 핀셋데이를 운영합니다. 핀셋데이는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사전에 식별하기 위한 활동으로 모든 부대에서 시행됩니다. 공군은 정찰자산과 비상대기 전력을 제외한 모든 기종의 항공기 비행을 중지했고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도 사고 원인이 규명될 때까지 비행을 멈추고 안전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첫눈이 내리는 절기 소설인 오늘, 눈 대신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동해안과 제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 이 비는 오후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동해안 지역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질 텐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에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동해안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중부와 호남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흐린 날씨 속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내려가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십오 도, 대구 역시 십오 도에 머물면서 낮 동안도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 사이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내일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비가 그친 뒤에는 일시적으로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 구 도, 대구 팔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육 도, 대구 십오 도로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항공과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육군 특수전학교 특전사 대원들의 극기훈련 뉴스를 보면서 문득 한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짧지만 강력한 문구가 아닌가 싶은데요. 특전 요원들이 수많은 훈련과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소개된 해군 잠수함 사령부 헌혈왕 박성현 씨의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여 년 동안 무려 이백삼십육 번, 한 달에 한 번꼴의 헌혈은 도전 정신이 없었다면 아무나 하지 못할 대기록이라 생각됩니다. 주변에 이런 믿음직한 슈퍼맨 같은 이들이 있기에 우리 사회가 이만큼 성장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이천이 년의 도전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처럼 이십사 일 있을 카타르에서의 우리 축구팀의 도전 또한 한국 축구의 성장이 되길 기원합니다. 국방뉴스를 만드는 저희들도 언제나 도전 정신으로 좋은 뉴스 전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